중국의 문화를 직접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삼국지 벽화거리입니다. 그리고 삼국지 벽화거리에 그려져 있는 삼국지의 중요한 77개의 장면들 그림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 그림을 인천 출신의 화가인 김건배 화가가 그리게 됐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갑자기 한국사 이야기라는데 삼국지 이야기는 너무 생뚱맞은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또 삼국지와 관련된 재미있는 우리나라 역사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단 삼국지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대표적인 중국의 소설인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삼국지와 삼국지 연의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삼국지는 진수가 쓴 후한말, 혼란스러움을 틈타서 유비, 조조, 손권이 만들었던 삼국의 역사 얘기를 담은 정통 역사서고요. 삼국지 연의는 시간이 흘러 흘러 명나라의 극작가이자 소설가였던 나간중이 쓴 소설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삼국지, 그리고 여러분들 책장에 꽂혀있는 삼국지는 바로 후대에 쓴 나간중이 쓴 소설 삼국지 연의입니다. 그러면 이 삼국지 연의는 우리나라에 언제 유입이 되었을까요? 일단 중국에서 가장 오래됐다라는 삼국지 연의 책은 1522년입니다. 임진왜란을 겪었던 선조 때 삼국지 연의가 우리나라에 유입된 거로 추정을 하는데요. 조선을 대표하는 최고의 성리학자였던 이황, 이황과 4단 7정 논쟁을 벌였던 기대승. 기대승이 선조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전하께서 신하에게 이야기를 하기로 삼국지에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인 장비가 고함을 치더니 적군이 놀래서 도망갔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실제 삼국지에는 그런 내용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면서 비판을 가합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한 가지를 알 수 있죠. 왕이었던 선조마저도 정통 역사서인 삼국지와 소설인 삼국지 연의를 헷갈려 했다라는 거죠.